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땐 산으로 올라가 소리 한번 질러봐. 나처럼 이렇게 가슴을 펴고 콩다리 잡아라 빠빠빠빠.
기쁨과 슬픔이 엇갈리고 좌절과 용기가 교차되고 만남과 이별을 나누면서 그렇게 우린 살아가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고 맘먹은 대로 될 때도 있었다. 그런 거야 누구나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니까.
야, 형님 정말 대단해요.
와, B형. B형은 역시 우리의 큰형님다워요.
그야 당근이지.
와, 대염 정말 대단하군요. 저한테 함자라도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제발 부탁입니다. 예?
소개합니다. 삼국 순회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그 이름도 유명한
유비! 왜? 당신이 유비! 당신이 바로 전설로만 알려진 형님 킬러시군요. 과연 알아보기가 아주 힘들군요, 유 선생.
B형 왜 그렇게 얼굴이 빨개지죠?
<laughs> 자, 가게로 들어가서 좀 쉬시죠. <laughs> 자, 차 드세요. 자, 드세요. 유대인께서 이 누추한 가게에 오셨으니 가실 때 글이라도 좀 남겨두고 가십시오.
글이라구나. 글을 남기라고? 네, 그거야 뭐 어렵진 않지만 수고비가 좀 비싼데.
그렇게 긴장할 거 없어. 비용은 지불하겠소. 나를 형님으로 모실까 무서워서 그럽니다.
좋아, 역시 눈치는 빠르구만.
보통 저런 보물상자는 뚜껑을 열면 빛이 나옵니다. 이번에도 물론 예외는 아니죠.
안녕? 별로 특별한 것도 없는데.
아닙니다, 유 선생. 잘못 본 거요. 그 안경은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요. 이 안경은 보통 안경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우선 렌즈가 아주 얕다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게다가 자동 초점 기능을 가지고 있을 뿐 아니라 투시 기능까지 갖추고 있고, 또 가운데에는 두 개의 보석이 박혀 있어 밤에는 전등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와, 어디 봐, 어디 봐, 빨리 좀 줘봐. 응? 와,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와, 바깥에 외계인이 많은데. 와, 사마귀가 무지 크네요, 서 선생.
에이, 뭘 그렇게 떨어지게 봐요, 창피하게.
응? 아, 관우야, 오늘은 흰색을 입었네. 그렇지, 응? 응?
그런 것도 보여요, 설마.
진짜야.
아이, 비영아, 나도 좀 써볼래요. 아이, 줘봐요. 아야.
아, 어지럽다, 어지러워.
장미야, 너 괜찮냐?
너무들 순진하군.
그게 무슨 말이야?
그 안경은 특별한 능력이 있는 사람만 낄 수가 있어. 유대인, 그거 아시오? 당신이 바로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요. 아시겠소?
와, 비형 정말 대단해요.
아이고, 이제 알았구만. 그리고 보니까 나한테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이 안경을 쓸 수가 없는 거로구나. 그런 거였어. <laughs>
바보. 와, 멀리도 날아갔네. 비형, 형님은 역시 큰형님다워요. 우리하고는 다른 사람이라고요. 하하하하, 정말 달라요.
최고야, 최고. 모든 게 그저 실력일 뿐이지 뭐. 난 천하무적이야. 날 보스로 삼는 게 현명한 선택이다. 잘 알아두어라, 너희들.
난 당신을 선택했어.
당신은 날 선택했어.
그건 우리의 선택이야.
저 유대인께서는 우리 가게 안경이 마음에 드시는지 모르겠군요.
그렇다고 해두지 뭐.
저 유대인, 대인께 선물을 좀 더 드리기로 했습니다. 바로 봉추입니다.
봉추?
뭐라고?
비형, 너무 못생겼어요. 우린 절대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절대 안 돼요.
난 좋은데.
으아!
첫눈에 아주 격조 있는 사람으로 보이는구만.
해초는 정말 맛있습니다. 더구나 몸에도 아주 좋고요. 여행할 때 필수품이죠. 먹는 건 가격이 문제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건 맛과 영양이 있느냐죠.
아부는 잘하는군.
이왕 이렇게 됐으니까 널 받아들이겠다.
우와, 비용 이러면 안 됩니다.
어찌됐건 고문 한 명은 빚졌어.
에이, 여러분 조심해 가세요.
이리하여 유비는 아주 유능한 조수인 봉추를 얻게 됐고, 봉추의 도움에 힘입어 유비의 사업은 날로 번창해 갑니다.
또 없구만. 이제 일자리를 찾지 못하면 깡통을 찰 수밖에 없어. 수금머무도 전망이 밝지. 정신을 집중해야 성공할 수 있다. 노력, 노력. 노력하자, 노력하자.
네가 제갈량인가?
네, 맞습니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번 해보자.
광고는 보고 왔겠지.
네, 사장님, 전 능력이 많아서 뭐든 할 수 있습니다.
독수는 쓸 줄 알겠지.
배우는 중이니까 곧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혹시 점은 볼 줄 아나?
너무 많은 공부를 해놔서 그런 걸 배웠는지 안 배웠는지 기억이 안 나죠. 잠깐 생각 좀 해보죠.
응. 생각났어, 안 났어?
생각났습니다. 났어요. 실은 제가 현학대학원 점술과를 졸업했죠.
응?
근데 이상하게도 사부님께서 첫 수업을 받는 날 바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고 그냥 졸업하게 됐죠.
배웠다는 거야, 뭐야?
보시다시피 점술과를 졸업했지만 점은 못 봅니다.
쌀점은 칠 줄 아나?
쌀점이요?
할 줄 알아?
그게.
몰라. 솔직히 있는 대로 말해.
쌀점이요? 아, 그야 문제 없죠. 아주 잘합니다.
응? 그래? 그럼 한번 해봐.
그거야 문제 없죠. 생각 좀 해보고요. 그거 같은데. 아니야. 그게 맞을 거야. 하겠습니다. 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어떻게 하는 거더라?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이러쿵저러쿵 해서 이렇게 해. 네.
아, 맞아. 이렇게 했나? 잠깐만요. 어떻게 하는지 생각났어요, 사장님! 뭐가 그리 대단하다고 조직 폭력배가 해마다 몇 번을 지원했는데, 싫으면 관두라지. 별것도 아닌 것들이. 응? 응? 오늘 밤엔 또 어디서 자나? 응. 응. 봉추? 봉추?
누가 날 불러?
내가 불렀지. 나 제갈량이야.
제갈량이라니.
응?
어이? 오, 이 소학교 때 내 짝이었던 그 제갈량이야? 내가 얼마나 보고 싶어 했는지 알아?
나도 그래.
그래, 방법이 없지. 널 찾아볼 시간이 없었어. 일이 바빠서 잠도 잘 못 잤다고요.
그런 것 같아. 얼굴이 아주 초췌해 보여.
자네는 어때? 요즘 뭐 하는데 그래? 어이?
나 말이야. 나야 아주 잘 나가지. 아주 전망이 좋은 일을 하고 있어. 매일 4시간 정도만 일하면 바로 퇴근이거든.
네, 그렇게 편해?
월수가 5만 원이야.
와, 무슨 일인데 그렇게 괜찮아? 나 좀 소개시켜줘. 이제야 알겠구만. 사장님? 사장님, 여긴 제 고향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현악에 능통한데 일자리를 얻으려고 왔어요.
그럼 내가 정면으로 좀 봐도 될까요?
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혹시 근처에 걱정거리가 좀 많지 않나요?
아니, 도사님, 그걸 어찌 아나요?
아, 우리 사장님은 요즘 근심이 많으셔. 듣자니까 두 부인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구만. 이따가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알겠지, 자네?
세상 모든 사람을 속여도 나 이 사람은 못 속입니다. 두 여자 때문에 걱정한다는 것도 다 알고 있죠.
아, 저 정말 대단한 분이군요. 신선님, 신선님, 저의 번뇌를 바로 잡아주세요. 야하!
문제 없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디 보자. 번뇌를 바로 잡는다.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다만 뭐죠? 야!
빠른 시일 내에 복고양이 한 마리를 찾아와야 합니다. 그걸 찾아야만 만사가 순조롭고 사업도 번창하게 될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복고양이? 신성님, 어디를 가야 복고양이를 찾을 수 있을까 와요? 제발 부탁이에요. 점지해주세요.
1, 1은 1, 2, 1은 2, 3, 1은 3, 4, 1은 4, 5, 1은 5, 6, 1은 6, 6, 1은 6, 7, 1은 7, 8, 1은 8, 8, 1은 9, 5, 1은 5, 6, 1은 2.
아, 복고양이, 복고양이. 아, 복고양이, 복고양이. 복고양이, 복고양이, 복고양이. 아, 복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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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고양이.
<laughs> 저런 멍청이만 있다면 의식주를 해결하는 데는 문제가 없겠군.
복고양이, 복고양이. 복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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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고양이.
<laughs>
복고양이, 복고양이, 복고양이. 왜 웃죠? 뭐 잘못된 거 있어요?
예.
도사님 괜찮으세요?
물론 괜찮습니다. 잠시 운공조식을 했을 뿐이지요.
대사님의 공력은 과연 대단하군요. 기공의 느낌이 나한테까지 느껴지다니 역시 도사는 도사시군요.
<laughs> 별거 아닙니다. <laughs> 아, 너무 기분 좋다. 이런 칭찬은 난생 처음 들어봐.
아, 그럼 어디를 가야 야옹이를 찾을 수 있어요?
자, 여기 내 주소가 있습니다. 내일 저를 찾아오시기만 하면 복고양이를 찾아주겠어. 먼저 갑니다. 안녕.
뭐라고 쓴 거냐? 뭐라고 썼는지 안 보이네. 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의 내 느낌은 마치 첫사랑을 찾은 것 같아. 냥냥 냥냥. 첫사랑이야, 첫사랑, 첫사랑.
정신 나간 거 아니야? 명함 한 장이 이렇게 좋아하니?
냥냥 냥냥.
누가 아니래냐. 난 며칠 동안 샤워도 못해서 수염이 더러워 죽겠는데 말이야.
아, 안녕하세요. 사려, 사려.
<laughs> 시장이 꽤 번잡하구만.
아이스팩이. 자, 이쪽으로 오세요.
아, 고양이쯤이야 있겠지.
너무 더워, 너무 더워.
한 10마리 정도만 사면 다 된 거야. 그리고 유사장이 제일 좋아하는 놈으로 한 마리 주면 돼. 뭐가 잘못됐는데. 하루 종일 걸었는데 고양이의 고자도 안 보이니 말이야. 고양이 사기가 이렇게 어려울 줄은 몰랐어. 가자, 가. 어서 가야 하는데 걷다 보니까 집으로 돌아와 버렸군. 아유 힘들어라. 아유 힘들어라. 다음 날.
야옹야옹 야옹야옹야옹 야옹이를 가져오자.
그래가지고 참. 에? 에? <laughs> 비영.
무슨 일이냐?
저기 비영, 어디 가는데 이렇게 오래 가죠? 에?
그건 왜 물어봐? 팔아넘기기라도 할까봐 겁나냐?
오해는 마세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오늘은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날이 될 것이다. 신선께서 신비의 고양이를 내려주실 테니 말이야. 냐옹냐옹.
고양이를 찾아서 구워 먹기라도 하게요. 시장에 가면 얼마든지 살 수 있어요. 굳이 힘들게 신선을 찾아가서 가져올 필요 있나요?
수영 관리도 좀 해야 되고요.
다 왔다.
에?
멀어 존?
난 알아볼 수가 없으니.
갑자기 가슴이 너무 떨리는구나.
아, 비용아 왜 그래요? 아, 쥐말이 없습니까?
긴장된다. 너무 긴장돼. 가슴이 쿵쿵쿵 딱딱딱 쿵쿵 뛰고 얼굴은 뜨겁게 달아올라. 절대절명의 순간이라 흥분돼서 그런가. 가져왔어, 가져왔어, 안 가져왔어, 가져왔어, 안 가져왔어, 가져왔어, 안 가져왔어.
아이고, 뭘 가져왔냐는 거예요, 형님?
뭘 가져왔냐는 거예요, 형님?
기자의 필수품 말이야. 붓, 카메라, 노트. 오늘은 역사상 가장 중요한 순간이니까 당연히 기자의 필수품이 있어야 내용을 기록할 거 아니야. 가져왔어, 안 가져왔어?
가져왔어요. 이건 즉석에서 현상되는 카메라.
가져왔어요.
와, 역시 내 아우들이다.
<laughs> 너무 고마울 필요 없어요. <laughs>
자, 받아 적어라. 오늘은 4월 1일, 우리는 모로촌 입구에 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사진 한 장 찍어라.
우리는 모로촌 입구에 도착하였고 B형은 기념 촬영을 한다.
됐어요. 보세요. 어?
볼 필요 없다. 보나마나 위풍과 기개가 넘치는 멋진 모습이겠지. <laughs> 어서 가자.
<laughs> 맞아요, 형님. 정말 너무 멋있어요. <laughs>
장비는 B형을 찍는다고 사진을 찍었지만 결국 표지판만 찍었다.
어? 이곳이 바로 모로촌 입구인가 보군. 우와, 신선이 사는 곳은 다른 데와는 다른데.
다른 게 뭐가 있다고 그래요?
우리는 다 부서진 허름한 집 앞에 도착했다.
다 부서진 집밖에 없잖아. 응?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어봐.
웃으세요.
장비는 또 B형 사진을 찍지만 아마 B형은 찍지 못했을 것이다.
자리 나!
한 장 더 찍어라.
누가 여기서 시끄럽게 구는 거야?
아, 이때 부서진 집안에서 동자가 문을 열고 나온다. 그는 커다란 앞니빨을 드러내며 묻는다.
사진을 찍으려면 다른 데 가서 찍어요. 여기서 시끄럽게 굴지 말고 말이에요.
아, 우린 제갈량 신선을 찾아왔다. 오늘 고양이를 가져가라고 했어.
근데 당신은 누구죠?
나야 유비지.
제갈 신선은...
잠깐. 장비야.
예. B형은 큰 앞니빨을 가진 동자와 사진을 찍는데 이번 사진도 역시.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땐 산으로 올라가 소리 한번 질러봐. 나처럼 이렇게 가슴을 펴고 궁다리 잡아라 빡빡빡빡.
기쁨과 슬픔이 엇갈리고 좌절과 용기가 교차되고 만남과 이별을 나누면서 그렇게 우린 살아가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고 맘먹은 대로 될 때도 있어. 다 그런 거야. 누구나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니까.